안녕하세요, LAPTICK입니다. 오늘 소개는 PC엔진 미니입니다.
エキサイティングホビーマシン PC エンジン。
PC엔진 미니는 천구백팔십칠 년 엔이씨와 HUDSON이 개발 발매한 팔 비트 PC엔진을 복각, 미니화한 게임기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출시했으며 가격은 만 오백 엔입니다. 수록된 게임은 지역과 상관없이 약 오십팔 종입니다. PC엔진 론칭 타이틀은 더 쿵후를 시작으로 갤러그 팔십팔, 판타지존, 피씨원인, 스플래트하우스, 이스 원 투, bomberman 구십사, 두근두근 메모리얼, 그라디우스, 스페이스 해리어 등 유명 작품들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여타 복각 미니화한 게임기들처럼 PC엔진 미니도 지역마다 각기 다른 형태로 출시됐습니다. 일본뿐만 아니라 유럽 버전인 터보그래픽스 십육 게임들도 포함되어 같은 게임이라도 색다른 느낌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언어는 육 개국을 지원합니다. 일본어, 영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독일어, 스페인어. 한국어 부재는 매우 아쉬운 부분이네요. PC엔진은 왜 엔이씨나 HUDSON이 아닌 코나미가 발매했을까요? 과거 PC엔진은 엔이씨가 발매했지만 씨피유 칩 설계나 게임 개발 등의 주요 부분은 허드슨사가 맡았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삼십이 비트 게임기 시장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피씨에프엑스가 망하면서 급격히 경영이 악화, 결국 코나미에게 인수합병됐기 때문입니다. PC엔진 미니 언박싱입니다. 구성물은 취급 설명서와 게임패드, 전원 공급인 유에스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본체입니다. 오리지널 형태와 비슷하네요. 좌측 전원 스위치도 똑같이 재현했습니다. 본체 위쪽에 확장 버스 고무탭을 열면 이처럼 에이치디엠아이 아웃 단자와 전원 단자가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은 상자 맨 아래쪽에 있습니다. 내용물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다음은 오리지널 PC엔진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기가 타 복각 게임기와는 달리 큰 차이는 없어 보이네요. 오리지널 PC엔진 자체가 워낙 작아서죠. 외형은 거의 동일하고 현세대에 맞게 바뀐 단자 차이 정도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구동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C엔진 모양의 레이아웃을 살린 디자인에 약 오십 종의 게임이 담겨 있습니다. 게임 리스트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본 다음 몇 개 게임을 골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락실 명작 닌자 용검전과 그라디우스가 보이네요. PC엔진 슈퍼 그래픽스 전용 타이틀도 수록됐습니다. 슈팅게임 올디네스와 캡콤 명작 대마계초원 두 타이틀입니다. 팔콤 명작 이스 원, 투 그리고 PC엔진 간판 게임인 피씨 원인이 빠질 수 없겠죠? 남코의 중스크롤 슈팅 드래곤 스피리트, 세가의 판타지존, 갤러그 팔십팔, 팔 비트 성능을 뛰어넘어선 슈팅 수작 은하부경전설, 사파이어, 시드롬 게임 등 다양한 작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피씨 원인을 선택했습니다. HuCard 재현이 귀엽네요. 과거 PC엔진은 팔 비트 게임기였지만 십육 비트급 그래픽 칩셋 파워가 대단했습니다. 또한 일본 최초로 씨디 게임기를 선보였는데 슈팅과 어드벤처 장르에선 독보적 위치까지 올랐던 적이 많았었죠. 그래픽 면에서는 세가 마스터 시스템이나 닌텐도 패미컴 등과는 비교 불허 수준으로 그 차이가 매우 컸습니다. 알타입 시리즈나 최후의 인도, 비질란테, 오다인, 스플래터하우스 등 다양한 아케이드 게임들을 훌륭히 이식하여 탁월한 성능을 보여줬었죠. 물론 아케이드 다운 이식이었지만 시도가 좋았습니다. PC엔진 미니 특징. 이번 출시된 PC엔진 미니에는 현세대 환경에 맞춰 세이브 기능과 디스플레이 모드 등이 탑재됐습니다. 언제든지 세이브가 가능. 게임 플레이 중간에 select와 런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세이브가 가능하여 언제든지 게임을 재개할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모드 사 대 삼 오리지널 화면, 오리지널 비율로 확대하기, 픽셀 퍼펙트, 화면 채우기, PC엔진 휴대용 게임기인 PC엔진 지티 스킨 모드 등 취향대로 설정하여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런 버튼을 누르면 씨알티 모니터 느낌의 scanline 필터가 적용됩니다. 이런 wallpaper나 일 판 해외판별 메뉴 디자인 선택의 소소한 요소도 있습니다. 멀티플레이. 멀티탭 사용으로 최대 다섯 명의 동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오리지널 멀티탭의 외형과 비슷한데요. 멀티탭은 별매입니다. 위 구조처럼 bomberman 구십사 게임을 즐길 경우 최대 오 인 동시 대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PC엔진 게임들의 다양하고 엄선된 작품들, 현세대 환경에 맞게 다시 돌아와줘서 PC엔진 마니아에게는 향수 어린 기쁨이지만 한편으론 이 이상의 게임 추가 계획은 전무하다 하니 슬프기만 하네요.
기기는 패미컴 미니, 네오지오 미니, 메가드라이브 미니 등과 차별점 없이 딱 생각만큼 나와준 것 같아 별다른 감흥이 없습니다. PC엔진을 끔찍하게 사랑하는 제가 이런 마음이네요. 코나미 이름을 달고 나온 것도 매우 아쉽습니다. 지금껏 허드슨 소프트가 건재했다면 엔이씨와 함께 복각되었을 추억의 게임기죠. 자꾸 기웃거렸지만 애처로운 마음뿐입니다. 아마도 고전 게임기 복각 제철이 지나서일 듯 합니다. 마치 끝물에 나온 과일맛처럼 싱거운 맛이 나는 느낌이 아닐는지요. 그럼 이쯤에서 PC엔진 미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플레이 편집 영상은 좀 더 이어집니다. 시청과 구독 부탁드려요.